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빨갛게, 네, 울긋불긋, 네, 다육이들이 물들어가고 있는 계절입니다. 이제 일교차가 커지면서 사람들은 이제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겠지만 모든 식물들은 이제 곱게 단풍을 들면서 예쁜 모습을 또 보이는 계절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산에 있는 나무만 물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육이들도 물들어가고 있는데, 자, 다육이를 키울 때 가장 큰 다육이의 매력이라고 하면 아마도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매력으로 다육이를 많이 키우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다육이를 아주 통통하고 귀엽고 야무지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오늘은 제가 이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는요, 일단은 첫 번째로 물 주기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의 이제 식물들이 그냥 자주 뭐 이제 통풍이 잘 되는 상태에서는 뭐 3, 4일에 한 번씩 물을 줄 수 있는 식물들이겠지만, 다육이는 일반 식물과는 다르게 물을 자주 주는 식물이 아니에요. 하지만 자주 물을 안 준다고 해서 물을 싫어하는 식물은 절대로 또 아닙니다. 물을 주는 방법이 다를 뿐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통통하게 키우시려면 자주 물을 주는 게 아니라 가끔 한번 많이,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자주 주는 것이 아니라 2주에 한 번 정도, 그때 물을 줄 때 풍성하게. 자, 풍성하게 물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위에서 주는 물을 이제 상면에서 주는 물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물이 고여져 있는 곳에 물을 이렇게 받아놓고 화분을 통째로 넣어주는 거, 이거를 이제 저면관수라고 하거든요. 이제 밑에서부터 천천히 물을 끌어올리면서 오랫동안 충분히 물을 주는 거죠. 이제 2주에 한 번 정도 혹은 뭐 15일에 한 번, 그 15일이 2주구나. <laughs> 요렇게 여러분들이 물을 주시면은 한 번 물을 이렇게 줄 때마다 다육이가 물을 빨아들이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아, 이제 언제 물을 먹을지 모르니까 물을 많이 저장해 놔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물을 흡수하는 게 다육식물입니다. 근데 늘 자주 물을 주면 다육이들이 통통해지기보다는 웃자람이 생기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서 자주 물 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 물을 주는데 풍성하게 많이 이렇게 주는 게 이제 포인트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물을 많이 먹었을 때 통풍이 정말 잘 되고 햇빛을 잘 봐야 되는 사실 환경 조건이 필수예요. 어쩔 수가 사실 없습니다. 다육식물은 이렇게 좀 통풍이 정말 잘 돼야 되고 햇빛이 이렇게 강한 그런 나라에서 이렇게 좀 자생하거나 그런 나라에서 이제 이런 DNA를 가지고 있는 식물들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 햇빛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육이뿐만이 아니라 뭐 모든 나무와 식물들은 햇빛을 좋아하겠죠. 근데 특히나 이 다육식물은 햇빛을 또 받아야만이 색도 예뻐지고 더 튼튼해지는 또 식물이기 때문에 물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이제 햇빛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분갈이에 대한 포인트가 있는데, 분갈이는 자주 해주면 좋을까요? 되도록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이거는 이제 뭐 정말 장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 평균적으로 1년에서 1년 반 안에는 분갈이를 해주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는 권합니다. 예. 근데 이제 다육이를 통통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포인트가 있냐면, 얘네들을 분갈이 하잖아요. 뿌리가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새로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뿌리를 막 내리잖아요. 실뿌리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이 다육이들이 막 통통해지고 예뻐지는 시기는 아니고 막 성장을 하는 시기여가지고 예쁜 다육이 모습을 볼 수는 없지만, 이 화분 안에 이제 뻗어나갈 대로 이제 뿌리들이 다 뻗어나간 뒤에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이제 화분 안에 뿌리가 이렇게 꽉 쪄들었을 때, 요때부터는 다육이들이 예뻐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더 이상 뿌리를 막 확장시키지 못하는 때까지 오면은 다육이들이 그때부터는 아, 이제 크기보다는 내가 더 예뻐지고 이제 물을 이제 뿌리에다가 막 흡수해서 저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뿌리의 힘이 이제 약해지는 때이기 때문에 이제 한 번씩 물을 빨아 올리게 되면은 잎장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물을 이제는 여기에서 물을 얻어먹는 거죠. 이제 뿌리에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잎에다가 의존을 하는 그 시간이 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물을 줘도 굉장히 빨아올림도 이제 빨라지면서 잎장에다가 물을 저장해 놓는 그 시기가 이제 찾아오면 다육이를 굉장히 통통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여기 지금 보이는 요 아이는 젤리공주인데요. 젤리공주 너무 예쁘죠. 기본적으로 굉장히 통통하기도 하고요. 요게 이제 다육이가 분갈이 한 지 1년이 좀 채 되지는 않았지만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하고 나서 지금 이 안에 뿌리가 굉장히 가득 찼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물을 주면은 얘네들이 이제 뿌리가 많이 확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는 뿌리에 힘을 많이 준다기보다는 요 사이사이에 잎장들의 힘을 주기 시작하는 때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또 굉장히 잎장이 더 훨씬 더 통통해지고 단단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시기가 찾아오는데, 요때가 이제 분갈이 하고 나서 한 1년 정도 이제 지났을 때, 뿌리가 가득 차기 시작했을 때, 이때부터가 정말 또 하이라이트이거든요. 요때부터 여러분들이 제대로 다육이를 보시고, 근데 이제 이 모습이 너무 또 오래되면 여러분 좋지 않아요. 뿌리가 이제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또 오래 가게 되면 서서히 서서히 다육이들이 이제 절정으로 예뻐졌다가 이제 절정으로 또 이제 상태가 안 좋아지는 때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럴 때까지 이제 보시지는 마시고 한 1년 안에 이제 건강해지는 모습, 그때부터 점차 한 두 계절, 세 계절 정도 예쁘게 보신 다음에 다시 한번 분갈이. 그러면 그 상태에서 다시 얼굴도 또 건강해지면서 다육이도 또 사이즈도 커지면서 또 그 모습으로 예쁘게 물들이기. 요거를 여러분들이 반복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요거 매금장미인데요. 와, 얼굴 좀 보세요. <laughs> 얼굴이 완전히 이제 얘네들이 굉장히 오므라져 있으면서 장미 모양의 얼굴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인데 얘네들이 지금 물 많이 먹고 와, 잎장들이 그냥 꼬불꼬불해져가지고 얼굴이 쫙 피니까 지금 이 모습입니다. 에오니움들이 지금 가을 맞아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여름도 그래도 좀 무난하게 좀 보내주는 다육이 품종이기도 해가지고 에오니움들이 점차 자리를 정말 많이 잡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기도 하시고요. 아유, 지금 이제 물 많이 먹고 이제 막 예뻐져야 되는 시기인데 이 예뻐지는 시기가 올해는 조금 더디네요. 예, 날씨도 늦게까지 좀 더웠고 비도 많이 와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여름철에 여름을 힘들게 보내고 막 성장하는 시간이 조금 길었어요. 회복하는 시간도 길었고 사실 이 계절 정도쯤 되면은 굉장히 물이 많이 들어있어야 되는 시기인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막 빨갛게 물이 들지는 않아서 조금 아쉽지만 서서히 서서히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닐라빗은 뭐 지금 하루가 다르게 조금 피멍 들면서 울긋불긋해지려고 하네요. 요렇게. 바닐라비스 얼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아유, 정말 꽃처럼, 한 송이 꽃처럼 요렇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러우도 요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야, 여름에 진짜 힘들었거든요. 요거 이제 소인제 무지금이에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초록빛이 많은 다육이라서 여름도 사실 뭐 힘든 계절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초록빛이 강한 다육이들이 여름을 굉장히 잘 견뎌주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초록빛이 있는 아이들이 확실히 건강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이제 올 가을도 이제 넘기고 또 겨울도 넘기면서 또 예쁜 모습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살 것 같은데 벌써 막 추워지고 있네요. <laughs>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통통하게 멋지게 귀엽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고맙습니다.